이 수십층에 이 오모리 리그가 있다.
오,
와, 이거 이 리그는 제 소설일 것 같아요.
한치 낚시, 어?
이거 진짜 처음 와도 다 잡을 수 있어요. 늦기 전에 빨리 한치 낚시 가세요, 여러분들.
쇼핑을 좀 해볼까? 음. 아, 한, 어, 돌아온 한치 세트. 오, 와, 이거 뭐 이리 많노, 종류가. 모르면 물어봐야지.
어, 멍멍아.
형님, 내 한치 좀 해볼라는데.
어. 뭐 또 쓸데없는 거 하고 있노, 또 봐라.
<laughs> 참, 쓸데없는 요새 대세 낚시인데.
아니, 뭐 할 줄 아나, 니가?
아니, 근데 형님, 내가 지금 사이트에 들어왔거든?
어. 니 우리 사이트 주소는 아나, 임마.
왔는데 뭐 종류가 많다, 형님.
그럼 내가 정확하게 뭐 필요한지 설명해 줄게.
어.
한치 치봐, 검색하는 창에.
한치.
그 있지, 그 나오는 거 많지? 한 개씩 다 사라. 그럼 된다.
아, 장난치야. 야, 그,
아, 진짜 다 필요한 거다. 안 좋은 게 한 개도 없어.
이거 뭐 다 사면 얼만데, 이거?
아, 뭐, <laughs> 니 돈으로 사는 건데 내가 어떻게 하는데, 그거.
팔천만 원. <laughs> 아, 근데 형님, 낚싯대 다 낚싯대고 뭐 릴이고 뭐 다 사야 되거든?
아, 온나, 행이 온나. 응. <laughs> 아, 고객님이었네.
<laughs> 가서 형님 내가 살 테니까 형님 다 가르쳐줘요.
<laughs> 어. 아이, 말은 말은 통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온나, 어.
네, 간다.
그래, 알겠다, 온나. 좀 이따 보자.
에, 에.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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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저 한치 하려 그러는데.
아, 오늘 한치 가신다고?
예.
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갑시다. 골라주시는 거 다 사면 됩니다.
아니야, 한치 낚시를 오늘 처음 하거든요. 예, 예, 예.
한치 낚시. 네.
어.
보시면 한치 낚시 요 디티디, 음, 요런 거.
디티디. 오.
그 다음에 잘 무는 거, 보라색.
보라색이 잘 뭡니까?
음, 보라색. 보라색이 없네.
저기 있는 보라색은 뭡니까? 이 보라색은 안 돼요.
이 보라색은 잘 안 되고, 음, 음,
어. 사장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제가 골라주는 것만 사가면은 다 잡을 수 있어.
어. 어, 골라주세요. 몇 개 정도 들고 가야 되죠?
음. 한 이백 개 정도는 챙겨가야죠. 보자.
아씨, 너무 많이 사야 되는데. 여기 이거 다 사야 되는 거 아이가?
그쵸, 그쵸. 이 깔치 때문에 한 이백 개는 있어야 된다고.
아, 깔치가 좀 물 말 뜨고 간다 그러더라고.
그렇죠. 한 이백 개는 있어야 되고.
아, 아, 현금은 있죠?
현금 뽑아왔어요. 어, 현금 하면은 일단 십 퍼센트 디씨 되고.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십 퍼센트 원래 다 그렇게 해.
어, 그래요.
음. 디티디 이런 거 많이 내가 갖다 놨거든.
한치낚시 몇 번 해봤어요?
한치낚시 한 번 정도 했는데, 혹시 집에 그 인터넷 써요?
인터넷 쓰죠?
티비도 쓰고?
어, 티비 쓰지?
그 결합하면 싼데, 그 현금 하면 한 삼십만 원 주고 이러는데.
미친놈이네. <laughs> 보시면은 에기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저는 에기를 몰라요. 뭐 사라는 거 살게. 응, 알아서 담아주세요.
그거 되게 부자들이 하는 그런 멘트인데 그거 네가 한다고?
그 알아서 담아주세요. 알아서 담아주세요. 내가 뺄 거 뺄 테니까. <laughs> 내 모른다고 지금 막 담는 것 같은데.
아, 야, 네가 모르는 건 맞네.
와, 근데 형님, 이게 메이커마다 다 선호하는 게 다 다르나?
음. 기본적으로 일본 브랜드나 아까 디티디 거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브랜드들도 이제 다 따라서 잘 나오지.
아, 예. 아,
지금 데스페라도나 뭐 백경 스웨긴 같은 경우는 되게 품질도 좋고.
데스페라도, 백경.
인기
니 뭐 하려고 그걸 강조하노?
<laughs>
니 데스페라도랑 백경 왜 강조하는데?
아니, 에기는 데스페라도, 백경, 수, 수 뭐?
그래. 그래.
형님?
백경 스웨긴 뭐
백경, 스웨긴, 데스페라도,
니 왜 계속 말하는데? 어?
데스페라도, 백경.
진짜 임마 상업적인 놈이네 진짜. 어?
안 사고 다시 건다고?
그거 어차피 담고 있다 이거 형님.
아니 안 섰나?
안 사고 건다고?
니 안 섰나?
아, 어, 아니 아니. 자, 형들, 에기는 이제 담을 만큼 담았고, 보자. 추 형님, 오모리 하면 추 있어야 될까 이거 형님?
오모리. 그치. 어, 어 충분해.
나 일 호 합사로 할 건데 충분해요.
어.
어.
그리고 네가 좋아하는 스웨긴.
<laughs> 어, 세긴, 어, 세긴, 어, 세긴.
어, <laughs> 네가 좋아하는 스웨긴. 네가 좋아하는 스웨긴.
음.
뽕돌이 뭐라고?
어?
뽕돌이 뭐라고?
뽕돌은 몽크로스하고 스웨긴이지.
니 뭐 써서 잡을 거냐고?
스웨긴으로 두 마리 잡고.
어?
두 마리를 잡도 한치를.
<laughs>
<laughs> 아니, 마리 뭐하러 가는 거야 지금?
몽크로스로 한 네 마리 잡고.
야,
한치를 네 마리 잡다고?
그 어떻게 얼마나 오는데? 아, 그러면
고기를 잘 못 잡아라. 그릇이 좀 작아진 거야 사람이.
그러니까 자리 좀 잡듯이 그런 생각하고 있.
잡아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그릇이 되게 작아졌어.
그러니까.
아 진짜.
스웨긴으로 이십 호니까 한 스무 마리 잡고, 몽크로스인데 이십오다 이가. 그럼 한 스물다섯 마리 잡고. 뭐가 뭐 원줄은 그 줄 표시되는 걸로 감아야 될 건데.
라인 수심 표시되는 걸로 해야 낚시하기 좀 편하죠.
예, 예.
뭐 많이 안 감아도 되니까 뭐.
몽크로스는 될 것 같은데.
몽크로스
아니, 줄 호수를 말해야지 브랜드를 말한다고. 아니, 왜 온 건데 도대체?
무슨 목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몽크로스는 될 것 같은데.
몽크로스가 문제가 아니고 일단 로터로 로터로 가보지.
그럼 걸어 당길 때도 걸어 당길 때도 이렇게 걸어 당기라.
스위, 스위스 몽크로스.
그 몽크로스로 감아주세요.
이렇게 걸어 당겨.
아, 기가 막히지.
어, 몽크로스 감아주세요.
아 이마에 그 골 때리네 진짜.
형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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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니 뭐고 후레쉬맨이가?
이게 중요하지, 이게 중요하지, 이게
<laughs> 후레쉬맨이냐고?
아니 왜 카운터리를 안 감냐?
중요하지.
또 한 개 박아 놓는 일.
카운터리? 낚싯대가 하나밖에 없는데 형님.
두 개 해야지.
사야지 임마.
어?
사야지.
사야 돼?
사야지. 그러니까 한치 두 마리 잡는다고 이러고 있지요.
한치 돈 양끝 많이 드네. 양끝.
그 아미고 건도 좋아. 검은색.
아미고.
한치줄은 아미고지.
아, 한치주는 또 아미고라?
아미고지.
광고 여러 개 하면 싫어할 것 같은데.
아, 여러 개 우리나라 먹여 살리라 니가 그래.
어?
야,
Made in Korea.
어, Made in Korea라?
그래, 우리나라 국산 라인에 자존심 적혀 있잖아.
이 유료 광고가 이거.
야, 그 어, 아니 유료 아니지.
그러니까 돈도 안 줬는데 지 혼자 저러고 있다 이거.
유료 아니지.
해 오늘 우리 장사 좀 하자. 이게.
호구 한 마리 잡았다 형님.
오, 오, 잡았다.
어, 오늘 장사 좀 하자 형님.
가자 가자 가자.
저 팔 봐라 형님. 야, 이 정도면 유료 광고 붙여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지 돈 주고 사는 건데 왜 유료가?
그러니까 근데 온 김에 그거 설명 좀 해라.
뭐?
이 처음 하시는 분이 어떤 낚싯대를 쓰면 된다.
그래.
가격대가 어떻다.
그래.
형들 저도 처음 하는데 한치 낚시를 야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루어 때는 몽크로스, 그리고 <laughs> 원줄 몽크로스.
몽크로스가 잘 없는데. 몽크로스 잘 없는데 루어때.
아, 몽크로스 루어 때 없어요?
아, 있는데 안 잘 안 찾지.
어. 자, 안 찾아?
어. 저 부장님도 팔지 말라는데 몽크로스.
야, 네가 살리면 되지. 네가 살리라.
내가 없어.
어? 네가 살리라. 야, 친구.
어.
그러면 국산 루어 때 네가 한 개 더 살릴 수도 있다.
에, 뭐 있지?
뭐 많지. 어느 회사니 또 타겟팅하고 싶은지.
그 바낙스 있다 이거.
엔에스, 바낙스 엔에스, 신신 피아트.
엔에스
신신피아도 좋다.
씨씨피한테 좋다.
그래. 씨씨엠 있다 이거.
아, 맞네.
아, 근데 있긴 하지.
그래.
어, 이님 씨씨다 이거. 씨씨 사장님이다 이거.
야, 그럼 빨리 루트를 바꾸자.
루어 때는 왜?
있어. 바낙스에서 줄 수도 있으니까 바낙스로 가야지.
바낙스가
야, 다 정했지?
음, 국산의 자존심
어.
바낙스.
바낙스.
어디 있노? <laughs> 파낙스 어디 있노?
바낙스.
파낙스가.
어, 바낙스. 국산의 자존심 바낙스. 그리고 또 국산에 또
어.
두 번째 심장.
두, 두 개의 심장이 있다.
어.
국산에 두 개의 심장이 있거든.
그치, 그치.
엔에스.
보자. 어디 있노?
엔에스.
있네. 야, 그럼 만약에 어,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나 수도권 사람들은 여기서 못 산다 이가.
음. 그렇지. 어. 아, 인터넷으로 거제 신신낚시라고 치면은 싹 다 나온다.
그럼 어찌해야 되노? 어. 야, 니 신신행님한테도 돈 낼까 이가?
그도 돈 다 낼 건데 선결제 좀 하고 나중에 후불로 어떻게 하겠지 뭐.
그래. 어. 어. 그래, 일단 선결제 하자.
일단 선결제부터 해야지.
야, 니 어깨가 왜 이래 축 처진노?
아, 오늘 육십만 쓴 것 같은데. 아, 이 릴은 또 이 또.
이는 어디
자, 네가 좋아하는.
아, 이 릴은 또 바낙스네. 어? 어, 수심 체크가 되네. 야, 친구야.
그래, 친구야.
바낙스 회사 좋다야.
뭐, 무슨 회사?
바낙스.
아, 국산의 자존심.
그렇지.
야, 들어오면 반띵하자.
응?
아니, 선결제는 네가 하고 들어오면 반띵하자.
아니다, 선결제 니가 해라. 야, 후불하면 내가 니 맞춰줄게.
바낙스는 네가 해라. 엔에스는 내가 할게. 어, 엔에스는 내가 한다고.
그, 그래.
엔에스는. 이 모른다.
야, 새 제품은 공부하고 공부를 하고 팔아야 돼.
<laughs> 이거 좀
공부를 하고.
이 모른다.
모르노. 모르는데 팔고 있노.
주만. 큰 회사라서 정확하게 적혀있구만.
근데, 근데 살았어.
큰 회사가 어디고 친구야.
바낙스.
야, 친구, 어, 따라와봐.
응? 왜?
이 너무 심하게 그거 브랜드 광고한 거 아이가?
나 좀 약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있다 이가.
그니까 또 욕먹은 거 아이가?
근데 돈을 십 원짜리 하나 안 받았는데 욕할 게 뭐가 있는데 씨.
어.
야, 너 돈이라도 받았으면 욕을 먹겠지. 내 돈 내고 다 사는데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 하나.
최고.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그래.
가자.
가자.